먼저 살펴볼 것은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관한 소식입니다. 이더리움의 이티에프는 다음 주 승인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이더리움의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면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다음 이티에프 상품이 무엇이 될 것인가를 찾아봐야겠죠. 돈을 벌려면 남들과 같은 선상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보다 발빠르게 찾아보고 준비하는 자에게 큰 수익이 돌아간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후 아마 코인 이티에프는 두 가지 정도의 이티에프 상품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첫째로는 단일 종목의 이티에프 상품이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에 대한 후보지는 솔라나, 리플 정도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가총액이 높은 최상위 알트코인들로 이루어진 지수 이티에프 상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코인 시장이 더 이상 비트코인의 눈치를 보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코인 시장의 컨디션을 체크할 명확한 지수 이티에프가 나온다면 더욱 좋겠지요. 상위 알트코인들로 이루어진 지수 이티에프 움직임에 따라 코인 시장의 상승과 하락이 주어진다면 코인 시장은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 경우로 간다면 당분간 코인 시장은 저시가총액의 잡주가 시장을 주도하는 것이 아닌 고시총의 탄탄한 코인들이 코인 시장의 주도권을 움켜쥐면서 크나큰 매수세 유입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이 호조를 보이고 있는 것은 씨엠이 거래소와 씨에프 벤치마크가 리플과 아이씨피의 지수와 기준환율을 출시할 것이라고 발표한 데 힘입은 것으로 보여진다는 뉴스기사가 있습니다. 리플 최고 경영자는 리플과 아이씨피 지수 및 기준환율은 가상자산 기관의 채택을 늘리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게다가 리플사와 에스이씨 간의 소송 판결이 임박한 것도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무언가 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어떠한 코인이라도 좋으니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치고 달려준다면 시장 참여자들의 투자 심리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 분위기를 반전시킬 코인이 어떠한 코인이 될 것인가, 그것이 중요한데 현재는 리플이 그러한 트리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리플이 무슨 개잡주도 아니고 고시총의 대표 코인인데 이러한 회복 움직임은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달러 인덱스가 급하락하고 있습니다. 본래 미증시나 코인 시장의 상승장의 트리거는 달러 인덱스의 하락 모멘텀을 시작으로 진행이 됩니다. 물론 아직 달러 인덱스는 여전히 고점의 영역이 있기에 안심할 순 없지만 달러 인덱스가 저점을 경신하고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하락 파동을 만족시켜준다면 이것은 코인 시장에게 있어 매수세 유입을 견인하는 데 긍정적 영향을 끼칠 것이라 보여집니다. 달러 인덱스의 가치가 낮아진다는 것은 달러에 대한 가치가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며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니 오갈 데 없는 달러는 미증시나 코인 시장 등에 유입되게 되겠죠. 달러 가치의 하락은 앞으로 다가올 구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까지 치솟은 것도 한몫하겠습니다. 앞으로 금리 인하가 되면 될수록 달러의 가치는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코로나 당시 금리를 바닥까지 내리면서 달러의 가치가 크게 하락하였고 달러에 대한 상대적 가치가 떨어지니 해당 달러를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을 사들이면서 모든 자산가치군이 상승하기 시작한 것이거든요. 이제 대부분 매수 포지션을 포기하고 떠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역사는 과연 반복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제로가 되었습니다. 이로써 독일 정부는 비트코인 하나 없는 찐따가 된 셈이지요. 독일 정부의 비티씨 평균 매도 가격은 오만 팔천오백팔십 달러 부근으로 약 삼에서 사 주간 오만 개를 매도하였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많이도 던진 것 치고는 가격 방어가 잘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누군가가 시장에 던지는 비트코인을 다 받아먹었다고 보면 되겠죠. 뭐, 이제 큰 산인 마운트곡스의 상환이 남아있는데 코인 시장을 흔들 마지막 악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악재에 비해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과 금리 인하, 미대선 등 다가올 호재는 더욱 크기만 합니다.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은 비트코인이 시장에 가지는 시장 지배력을 의미합니다. 코인 시장의 전체 시가총액 대비 영향력을 얼마나 가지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이 상승한다는 것은 알트코인의 시장 점유율 하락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이 하락한다는 것은 알트코인의 시장 점유율 상승을 의미합니다. 얼마 전 비트코인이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점유율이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비트 자체의 점유율은 하락하며 알트코인의 점유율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해당 움직임이 의미하는 바는 비트코인 하락 시 알트코인을 팔기보다는 오히려 저점 매수를 하는 시장 참여자의 비율이 상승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한 현재 비트코인이 반등 장세가 연출되고 있는데 비트코인의 점유율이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의 점유율이 하락하며 알트코인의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죠. 즉, 현재의 시장의 주도권은 비트코인이 쥐고 있다기보다 알트코인 쪽으로 관심이 크게 쏠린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겠으나 시장 점유율의 역전현상이 일어난다면 우리가 고대하던 알트코인 시즌의 초입부가 시작될 것이고 시장은 분위기는 단숨에 반전되겠지요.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하락 시 점유율 체크는 상시 모니터링 해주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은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것은 수평적 매물대이며 공정가치갭 부근인 육만 사백에서 육만 천칠백 달러 부근을 상방 돌파해주냐가 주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수평적 매물대를 상방 돌파에 성공한다면 하락 추세선을 상방 돌파하며 유동성 공급을 이끌 수 있게 됩니다. 하락 추세선이든 상승 추세선이든 결국 깨지라고 있는 것 다들 아실 것입니다. 상승장에서는 상승 추세선이 깨질까봐 조마조마하다 보면 결국 깨지고 추세가 반전되는 것이고, 하락장에서는 하락 추세선이 깨질까 기대하다 보면 결국 언젠가 깨고 추세가 반전되는 법이거든요. 완전한 상승장도 없다는 것이며 완전한 하락장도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크게 오르면 크게 내리는 법이고 크게 내리면 크게 오르는 법이죠. 안전하게 매매를 하실 분들은 해당 하락 추세선 돌파 여부에 대해서 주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매매할지 다소 공격적으로 매매할지는 본인 성향에 맞게 액션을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진행 중인 무료픽은 위 사진과 같습니다. 이뮤터블엑스는 현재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으나 지속 홀드해보겠습니다. 파일코인은 현재 플러스 일 점 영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으며 양전되었습니다. 지속 홀드해보겠습니다.
세이코인 익절 후 블러를 신규 진입하였는데요. 블러는 이백삼십오 원에 신규 진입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멤버십 채널은 탑시크릿 채널 하나뿐입니다. 별도 유료 운영을 하지 않으며 거래소 referral 가입 시 무료로 열람할 수 있는 채널입니다. 모두가 아시다시피 저는 수년간 존버해오던 모든 현물 종목을 올해 삼월 말 사월 초에 모두 풀매도 하였습니다. 풀매도 후 매도 인증과 현금 출금 과정 등 모두 인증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기준 백만 원대의 모든 현물 종목을 매도하였죠. 그리고 올해 오월 말 유월 초중순부터 올해 첫 매수 진입을 시작하였습니다. 리플과 스텔라루멘은 이미 양전되었고 수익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비트럼, 셀로가 다소 큰 데미지로 물려 있습니다. 올해 유독 알트코인 하락세가 심했는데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뽑아낸 것은 나름 괜찮은 성과와 성적을 낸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해당 매매 내역은 한치의 거짓도 없으며 채널 구독자분들이 산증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외에 무료픽도 꾸준히 안내드리고 있으니 지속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며 저희 인사이트와 견해를 아낌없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리플과 에스이씨 간 소송 판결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에서 최근 코인 시장에 대한 자세를 낮추고 들어가고 있기에 그간 고통받았던 에스이씨 분쟁 코인들이 상대적인 수혜를 받아볼 것이라 보여집니다. 제가 안내드리는 포트폴리오 및 투자 종목들은 참조, 참고의 형태로 보시며 그 외에도 본인 스스로가 직접 검증하며 찾아내시는 게 중요합니다. 정말 고지가 머지 않았다고 보여지는데 그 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시장은 제가 지속 모니터링하고 있으니 중요 움직임이 나온다면 텔레그램을 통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말 편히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